모든 감정과 생각을 분출하는 오 분의 법칙. 기본적으로 어떤 일이 계획대로 되지 않았을 때 속상해해도 괜찮지만 오 분을 넘기면 안 된다는 원칙이다. 제시는 실패나 실망, 그 밖에 무엇이든 원치 않은 일을 겪으면 휴대전화로 오 분 타이머를 맞추고 오 분 동안만 괴로워하라고 했다. 욕하고 투덜거리고 울고 불평하고 분통을 터뜨리고 벽에 주먹질을 하고 뭐든 내키는 대로 해도 좋다. 하지만 단 오 분이다. 오 분 동안 감정을 표출할 수 있는데 시간이 제한적이므로 불필요하고 해로운 정도로 오랫동안 그 일에 깊이 빠져드는 사태를 방지할 수 있다. 또한 대다수의 사람이 그렇듯 끝없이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하면서 더 기분이 나빠지는 감정의 블랙홀에 빠지지 않게 도와준다. 제시는 타이머가 꺼지면 바꿀 수 없다고 크게 외치고 바꿀 수 없는 대상에 저항하는 것. 감정적인 에너지를 소모하고 없던 일이 되길 바라는 것은 무의미할 뿐만 아니라 고통스럽다는 사실을 깨달으라고 했다. 저항할수록 감정적으로 고통스럽기만 하고 자기 고통의 원인이라고 생각하는 그 사건을 바꾸지는 못한다. 내가 처음 오 분의 법칙을 배웠을 때, 아니 오 분이라고? 힘든 일을 겪었는데 오 분 갖고는 안 될 것 같은데 하고 생각했던 기억이 난다. 그러다 그 법칙을 적용하기 시작했다. 나는 고객이 전화로 주문을 취소하면 전화를 끊자마자 휴대전화 타이머로 오 분을 설정했다. 그리고 서성이며 욕도 하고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마음껏 분출한다. 이런 일이 없었기를 바라며 현실을 부정한다. 그러다 타이머가 울린다. 그럼 어떻게 될까? 생각했던 대로 여전히 속상했다. 오 분 갖고는 어림도 없어. 나는 머릿속으로 소리를 질렀다. 하지만 이런 일을 반복하다 보니 놀랍게도 몇 주도 채 되지 않아서 모든 상황이 바뀌었다. 휴대전화에 타이머를 설정한 뒤 서성거리며 욕을 하다가 휴대전화를 집어들고 아직 속상해해도 되는 시간이 사 분 십육 초나 남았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하지만 내가 선택하기에 따라 계속 현실을 부정할 수도 아니면 그 일은 이미 일어났고 어쩔 도리가 없다는 사실을 완전히 수용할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에 후자 쪽으로 마음이 기울었다. 남은 사 분 동안 계속 괴로워할 필요가 있을까? 그 시간 동안 대책을 마련하면 발전할 수 있을 텐데 하고 생각했다. 내일 완벽한 삶이 펼쳐지길 기대하지 마라. 현재 삶에서 완벽함을 발견해야 한다. 우리는 완벽해지려고 애쓰면서 자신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삶을 기준으로 실제 삶을 측정하려고 한다. 이런 행위는 일종의 부정에 불과하다. 감정적인 고통이 생기는 이유는 부족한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현실에 비추어 실제 현실을 부정하기 때문이다. 이럴 때도 내 삶은 지금 이대로 충분해, 완벽하다는 관점을 쉽게 선택할 수 있다. 나는 암에 걸렸을 때 인생에서 가장 힘든 해를 보냈는데 그때 이런 주문을 즐겨 외웠다. 내 삶은 항상 완벽하다. 내가 있는 곳은 내게 필요한 교훈이 있는 곳이고 이 교훈은 내 삶에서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루게 해줄 것이다. 암 진단 자체를 뒤집을 수는 없으니 받아들이기로 했고 평정심을 찾았다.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를 버티는 동안 오히려 그 어느 때보다 감사하고 행복하겠다고 의도적으로 선택했다. 나는 암 진단과 그에 따른 교훈 덕분에 내 삶이 완벽해진다고 생각하기로 했다. 당신도 힘든 상황에 부딪혔을 때 똑같이 대응할 수 있다. 내가 어떤 사고를 당했는지, 병원 침대에서 어떻게 상황을 완전히 받아들였는지 얘기하면 사람들은 보통 의심스러워하고 적어도 내가 음주운전자에게 화를 내지 않는다는 사실에 놀라곤 한다. 그 사람이 당신에게 그런 짓을 했는데 어떻게 안 미워할 수 있어요? 이렇게 묻는 사람도 있었다. 심지어 나 대신 화를 내는 사람도 있었다. 하지만 나는 그 운전자를 미워하지 않는다. 사실 그 사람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전혀 느끼지 않는다. 내가 사고 이후 지금까지 그 사람에 대해 느낀 감정은 공감이었다.
당연한 얘기지만 나는 그의 삶을 살아본 적이 없다. 입장을 바꿔서 생각하면 나도 그날 밤 술을 마시고 운전을 했을지도 모른다. 우리는 누구나 자기 경험과 성격에 따라 남을 판단하기는 쉽다. 하지만 현재든 과거든 당신이 판단하거나 화를 내는 대상을 떠올려보자. 그리고 이 점을 고려해야 한다. 당신이 그 사람의 삶을 살았다면 그 사람의 뇌로 태어났고 그 사람 부모의 손에 자라고 그 사람의 친구들에게 영향을 받았다면 그와 똑같이 생각하고 행동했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므로 우리는 판단하기보다는 공감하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겠다고 선택할 수 있다. 사람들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한편 그들에게서 가장 멋진 부분을 보는 여유를 가져보자. 나는 무언가를 바꿀 수 있을지 없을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는 질문을 많이 받았다. 간단히 말해서 이미 일어난 일은 바꿀 수 없다. 현재의 행동을 바꿔서 미래의 상황에 변화를 일으킬 수는 있다. 당신의 과거와 현재는 고정되어 있다. 지금 이 순간 변할 수 있는 단 한 가지는 미래뿐이다. 물에 가득 찬 지하실을 당장 뽀송뽀송하게 말릴 수는 없다. 접촉사고가 난 뒤 난 찌그러진 범퍼를 펼 수도 없다. 당신이나 다른 사람이 이미 한 말을 주워 담을 수도 없다. 한번 발생한 일은 발생한 것이고 시간을 되돌리기란 불가능하다. 과거를 무조건 수용하면 당신의 저항감이 만들어낸 억울함과 후회, 분노, 죄책감 등 모든 부정적인 감정을 흘려보낼 수 있다. 언젠가 일어날 미지의 사건을 받아들이면, 즉 아직 경험하지 못한 삶을 받아들이면 두려움과 불안, 걱정 등 전혀 불필요한 감정적인 고통을 해소할 수 있다. 마음의 평화를 이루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려면 이미 벌어졌거나 앞으로 일어날 일에 저항하지 않아야 한다. 과거에 얼마나 괴로웠든 미래에 그 일이 생길까봐 얼마나 두렵든 상관없다. 그러면 현실은 무조건 있는 그대로 수용해야 한다. 당신이 통제할 수 없는 일은 모두 받아들이고 감정적으로 강인해지고자 할 때 다음 세 가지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 오 분의 법칙. 내게 오 분의 법칙은 이 과정의 첫 단계였다.
타이머를 설정하고 오 분간 자유롭게 감정을 느껴본다. 발로 차고 비명을 지르고 울고 불평하는 등 마음대로 감정을 발산해도 좋다. 하지만 타이머가 울리면 아주 강력한 주문을 말하면서 상황을 수용한다. 바꿀 수 없다는 만트라. 이미 벌어진 일은 되돌릴 수 없으며 오 분 전이든 오 개월 전이든 오십 년 전이든 바뀌길 기대해봤자 무의미하다는 사실을 떠올려야 한다. 과거에 있었던 일을 되돌리지도 현재나 미래에 고정된 현실을 바꾸지도 못한다. 어떤 상황을 바꿀 수 없는데 계속 부정하면 감정적으로 불필요하게 고통스러워질 뿐이다. 당신에게는 그 고통을 멈추거나 아예 처음부터 고통을 느끼지 않은 능력이 있다. 아직 펼쳐지지 않은 삶을 받아들이기. 이 단계에서는 수용이 진화한다. 오 분의 법칙과 바꿀 수 없다라는 만트라를 한동안 연습했다면 훨씬 쉽게 할 수 있다. 이제 모든 감정적인 고통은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며 선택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므로 바꿀 수 없는 것에 절대로 저항하지 않겠다고 의식적으로 결심하여 미래의 감정적인 고통을 예방할 수 있다. 기간이 짧든 길든 감정적인 고통을 참을 필요는 없다. 돌아보면 다 불필요한 감정일 뿐이다. 뒤늦게 깨닫고 평정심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지 말자. 아직 펼쳐지지 않은 삶을 받아들여서 무슨 일이 있어도 항상 평정심을 유지해야 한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다는 개념을 깊이 생각해 보길 바란다. 무엇이 당신의 감정에 고통을 일으키는가? 이미 벌어진 일과 앞으로 벌어진 일을 전부 받아들일 수 있다면 당신의 삶은 어떻게 변할까? 스트레스와 분노, 슬픔, 그 밖에도 오랫동안 부정적인 기운으로 가득했던 감정이 사라진다면 우리는 얼마나 강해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당신의 삶에 적용해서 시험해보자. 당신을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도록 억압하는 휠체어는 무엇인가? 당신이 처한 환경이나 과거 중에서 바꿀 수 없는데도 저항함으로써 불필요하게 고통받는 상황이 있는가? 이제 깊이 숨을 들이마신 뒤 모든 것을 무조건 받아들이고 평정심을 얻으며 감정에 휘둘리지 않겠다고 의식적으로 선택해보자.